우리가 이제 권리사용료를 배웠으니까 그 권리사용료도 잘 생각해보면 사후귀속이익과 되게 비슷한 구조로 지급하게 할 수도 있어요. 뭐 권리사용료를 줄 때 뭐 상표권 사용료로 백만 원 이렇게 주면은 되게 깔끔할 텐데 실제로 권리사용료를 주는 구조가 그렇게 주지 않고 어떻게 주는 경우가 많냐면 국내 매출액의 오 퍼센트 막 이렇게 줄 수도 있거든요. 뭐 담배를 팔았다. 담배 판매액의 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상표권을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멀리서 봤을 때 굉장히 유사한 구조가 짜여질 수 있거든요. 뭐랑? 사후귀속이익이랑. 거래 관계만 놓고 보면은 한번 봐보세요. 사후귀속이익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만약에 뭐 담배다. 근데 여기서 이제 담배가 팔렸죠. 그러면 이 담배 처분 금액의 몇 퍼센트를 이렇게 준다. 이게 사후귀속이익으로 들어갔었죠. 근데 권리사용료가 똑같이 담배인데 이 담배의 상표권을 만약에 준다면 이 상표권을 이렇게 그냥 백만 원 이렇게 주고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판매 대금의 일정 퍼센트, 오 퍼센트를 로열티를 준다. 이렇게 계약할 수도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거래 지급하는 구조만 놓고 보면 굉장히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실제로 권리사용료랑 사후귀속이익이 되게 혼동돼서 사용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좀 잘 비교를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체크를 해보죠. 거기 문구 나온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시험 문제에서 권리사용료하고 사후귀속이익을 비교해봐라 이럴 수도 있어요. 실무에서 헷갈리니까. 그러면 뭘 비교하면 될까? 첫 번째, 과세 대상이 뭔지를 비교하시면 돼요. 과세 대상. 그래서 첫 번째로 과세 대상이 다르다. 뭐냐면 권리사용료라고 하는 거는 어떤 무형의 재산권이에요. 무형의 재산권. 무형의 재산권. 첫 번째. 이 무형의 재산권이라는 거는 권리가 대상이라는 거예요. 권리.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상표권, 뭐 저작권, 특허권 이런 무형의 재산권이 유체됐, 유체화됐을 때, 유체물에 그럴 때 우리가 하는 거기 때문에 과세 대상 자체가 무형의 재산권이고, 즉 이 권리의 사용이라는 행위 자체가 과세 대상이 됐던 거예요. 근데 두 번째로 사후귀속 이익 같은 거는 뭐냐면 유형물품이 대상인 거예요. 유형물품.
이 유형 물품의 전매, 처분, 사용 등이 대상이에요. 그래서 얘는 무형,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그 재산권에 대한 대가로서 뭐 오 퍼센트가 됐든 십 퍼센트가 됐든 이렇게 주고 있는 거고, 사후귀속이익은 그 유형물이 판매가 되고, 그러니까 그 대상 자체가 그 유형물의 매출액, 이 유형물이 처분되는 그거에 대한 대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우리가 과세하려고 하는 그 개체가 달라요, 아예. 그래서 얘는 무형, 얘는 유형이다 라고 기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것도 해당 물품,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해당 물품 자체가 그 대상이 됐던 거죠. 과세 대상이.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과세 요건도 법률에서 정하는 게 상당히 달라요. 첫 번째로 권리 사용료는 과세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잖아요. 두 가지가 동시에 충족됐죠. 이렇게 첫 번째 관련성 플러스 거래 조건. 그 물건이랑 그 권리, 무형의 재산권이 관련이 되어 있고 거래 조건을 동시에 충족하는 경우에 한해서 권리 사용료를 더하기로 했죠. 근데 과세 요건, 사후귀속 이익은 어떻게 했나요? 관련성만 충족하면 되기로 했죠. 그쵸? 그리고 거래 조건은 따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유혹이 좀 들어요. 지금 이거 보자마자. 권리사용료는 되게 과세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요? 법적으로 따지고 들면 관련성도 충족해야 되는데 거래 조건에서 계속 이슈가 생긴다 했잖아요. 야, 이거 거래 조건이야. 이거 거래 조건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근데 사후귀속이익을 보니까 관련만 돼 있으면 다 과세해버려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이렇게 비슷한 구조로 돈을 준다면 사후귀속이익으로 몰아버리면 과세가 좀 더 편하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권리사용료하고 사후귀속이익이 완전히 차이가 있어서 권리사용료에 해당하는, 즉 무형의 재산권에 해당하는 것들을 사후귀속이익으로 과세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요거는 혹시라도 시험에 나오면 좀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